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이번에 랭킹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여기 갤러리에 빅갤러님 뭐 닉네임이 원래 갤러리는 빅갤러였던지 모르겠는데 100레벨까지 인구수를 측정을 해주셔가지고 직접 봐주셔가지고 정리해놓은 게 있어서 한번 같이 봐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테섭은 본섭 제가 레벨 110이면 테섭 가면 나도 그대로 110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랭킹이 사실상 본섭 랭킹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랭킹을 바탕으로 100레벨 이상 인구수를 조사해봤더니 비숍이 76명, 비숍이 제일 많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압도적인 강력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캡틴이 39명인데 비숍이 100레벨 이상이 많은 이유는 이 위에 레벨 높은 오빠들이 비숍은 10만 주면은 끌어주니까 같이 파사를 하니까 레벨 낮은 격수들은 그런 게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끌어주는 쩔어주는 오빠들이 있기 때문에 비숍은 이렇게 많은 수가 좀 더 인구수가 많은 것도 있겠지만 이런 점들이 있고, 캡틴은 이제 인구수 많은 것도 있는데 딜도 센 오빠고 듀블도 마찬가지죠. 100레벨까지는 세니까. 메카닉이 근데 의외예요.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메카닉은 100레벨까지가 그렇게 빠르지 않거든요. 근데 약간 그런가 보다. 메카닉 분들 사냥하는 방식이 로켓펀치 쓰면 느린데 그냥 시즈 모드 박은 다음에 파사로 해가지고 또 올라가면은 되는 것 같아. 그리고 메카닉 분들은 아마 100레벨부터는 이제 역전 들어갑니다. 그래서 랭킹 1등이 지금 메카닉 분이긴 하죠. 와헌도 생각보다 괜찮죠, 여러분들. 보면은 뭐 캡틴, 듀블, 메카닉, 와헌. 와헌은 근데 인구수가 그렇게까지 많은 편은 아닌데 캡틴이 좀 많은 편일 것 같은데 듀블이랑. 이 정도인 거 보면은 와헌은 좀 좋은 건가 싶기도 하고. 썬콜은 23명밖에 없는데 썬콜도 4차부터 이제 세집니다. 에반도 좀 이제 후반부 되면 세지는 캐릭터들이라. 나로가 생각보다 많네? 일비가 비싼 이유가 있었나봐요. 아니, 바이퍼가 9명이나 돼요? 바이퍼도 좀 깜짝 놀랐네? 아마 바이퍼가 이제 뭐 메카닉이 너프됐고 바이퍼는 그대로니까 이게 꿀통일 거다라는 생각으로 바이퍼를 하신 분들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이동기의 부재가 좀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긴 합니다. 배틀메이지가 그래도 보마, 신궁, 아란, 프리, 스커 땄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일 충격적인 건 히어로들 다크나이트 2 팔라딘인데 섀도우가 한 명이에요, 여러분들. <laughs> 섀도우가 불독이랑 <laughs> 섀도우가 제일 짜네. 아, 제일 진짜 좀 아쉽죠. 어떻게 이렇게 돼버렸을까? 그 섀도우가 이렇게 돼버린다고? 오히려 근데 나을 수도 있기도 하고 이 정도까지 안 해버릴 정도가 되나? 나름 메소도 더 많이 얻을 수 있고 암살들도 나름 괜찮은데 그죠? 해도 좀 진짜 너무 압도적으로 지금 바닥에 있어가지고 아란이 심지어 4명인데 이제는 섀도우 마북 나오면은 욕을 해야 되는 시점이 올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약간 섀도우는 여러분들 그게 있어. 옛날에 마북이 비싸던 게 있어서 만약에 내가 부메랑 스텝 20이 나왔잖아요? 사람이 없어도 뭔가 비싸게 팔 것 같아. 싸게 산다고 하면은 어디 가면 부스인데 그래도 하면서 괜히. 그래서 섀도우는 인기가 없지만 마북이 비싼 이상한 직업이 될 수도 있다.
묵히면은 비싸지면서 안 팔려고 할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그렇게 될 수 있죠. 그 보면은 이제 법사 직업이 너무 많아서 모험 플러스로 표기함. 비숍 썬콜 불독은 이보다 더 많을 가능성이 있음. 아, 그건 맞겠다. 왜냐면은 이게 메이지로만 뜨기 때문에 아직 알 수가 없죠. 썬콜인지 불독인지. 그렇게 보면 되겠고, 또 약간 모험가 법사는 많아서 이게 100명 기준 랭크로 보면은 모험가 법사만 100명 찍으면 썬콜이랑 불독은 더 많을 수도 있죠. 사실 100 이상이. 근데 100이 넘는 애들이 많아, 100명 이미 넘어버리잖아, 보면은. 무슨 말이야, 이러면 76에다가 23 더하면은 99잖아. 불독이라면 100이야. 그러니까 100레벨 넘는 사람이 100명이 넘어버리는 거야, 법사는. 그러니까 100명 넘는 사람이 더 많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썬콜이 생각보다 이게 비숍 때문에 가려져서 그렇지 썬콜이 오히려 캡틴이랑 숫자가 비슷하거나 더 많을 수도 있어요. 비숍이 워낙 위에를 가져가 버려가지고 랭킹이 밀려서 그런 거지 100레벨 때 썬콜들은 상당히 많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시사한 겁니다, 이 이야기가. 그래서 이제 100레벨 이상 인구수는 최소 314명인 거고, 최대치로 하면은 뭐 이게 한 열 몇 명 더해져가지고 뭐 350명 이렇게 될 수도 있죠. 만약에 썬콜이 진짜 많다 치면. 결론, 비숍이 되게 많음. 굳이 쌀숍 애들에게 돈까지 줄 필요는 없음. 자리만 구해놓자. 이거는 틀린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잘못 생각하는 게, 봐봐요. 1대1 비율로 2인 팟을 한다고 쳐봐요. 이렇게 캡틴이랑 듀블 오빠들만 비숍이랑 가고 나면은 나머지는 비숍이 없어. 뭔 말인지 알겠죠? 1대3으로 간다고 칩시다. 이분들이 이제 약간 한 요 정도까지? 여기까지 케어가 되나? 아, 그래. 한 이 정도 케어하고 나면 이제 나머지 분은 또 없는 거죠, 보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1대3 여기 곱하기 3 해야 되잖아. 210, 228, 228명인데 그냥 한 3인 파티로만 다 돌아가면은 어떻게 챙겨줄 수 있긴 해. 근데 3인 파티가 아니고 뭐 1인 파티, 심지어 비숍 비숍 둘이 짝을 짓고 한다? 또는 난 솔프라는 비숍 할래 이래버리면은 비숍은 이제 그 성비 불균형 때문에 이제 alpha male들만 여자를 독차지하는 삶처럼 여기에 이제 캡틴 듀블 오빠들 또는 이제 4차가 된 메카닉 오빠들이 비숍들을 다 가져간다. 그래서 뭐 와헌과 이제 전사, 여기 있는 섀도우, 팔라딘, 당나, 히어로 이 색깔 라인, 이 노란 색깔 라인 밑으로 바이퍼는 좀 어찌될지 모르겠지만 좀 껴줄 수도 있긴 해. 약간 이런 식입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보면은 존잘남 라인, 이 존잘남 라인들은 비숍들과 함께 이제 파사 가능해요. 여기는 약간 어장에 두기는 하는, 썸도 타기 좀 불편한, 썬콜까지는 썸 탈 수 있는데 와헌이랑 여기는 이제 손잡기 좀 스킨십은 하기 힘들어. 그렇지만 가끔씩 뭐 애가 밥 사주면 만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존잘남 오빠들 없을 때. 그 정도가 이제 바이퍼 라인이고, 10번부터는 이제 말 걸면은 약간 좀 분위기 쌓여지는, 약간 그런 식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뭐 여자 만날 생각 안 하고 이제 이렇게 하신 거니까, 예, 자기 선택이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지금 만들어져 있는 거라. 그 다음에 2번 사기 직업인 캡틴은 고작 퍼실레이드 마이너스 30% 하변산, 딸깍, 너프만을 받고 비숍 다음으로 인기가 많음. 물몸이 약점이었으나 몬스터 몸박 데미지 낮아져서 죽을 걱정이 없어졌기에 인구수는 더 증가할 것으로 보임. 정말 맞는 말인데 추가로 보스에서 제일 세요, 여러분들. 지금 그냥 개사기입니다. 캡틴이 1tier가 맞아 지금. 근데 4차가 된 메카닉한테는 보니까 그 메카닉들 지금 레벨 올리고 하는 꼬라지 보니까 몹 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메카닉이 다시 1왕으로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너프를 먹어도 몹이 너무 많아. 봐봐요, 여러분들. 이게 만약에 one kill이 안 난다고 치더라도 레이저로 쏴봐, 여러분들. 두 방에 죽이면 이거 두 방에 다 쓸어버려, 이 많은 수를. 어? 그러니까 메카닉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요. one kill이 안 나도 돼. two kill이 나도 엄청 넓은 범위로 그냥 두 방 이 바글바글한 거 봐봐, 여러분들. 와, 징그럽다, 징그러워. 이러니까 범위기 큰 플레이미를 쓰는 에반이랑 다른 경우들이 진짜 세질 수가 있다. 메타끼 애들은 약해졌다면서 세탁기를 존나 굴렸으나 <laughs> 까보니 인구수 4위에 해당하는 사기 직업이었음. 심지어 여러분들 이게 3차가 약해요, 메카닉이. 4차부터 세지는 애들인데도 지금 4위고 랭킹 1등이 지금 메카닉이잖아? 곧 메카닉들이 집도 들어갑니다. 4번 시그너스는 플레임 위자드 스트라이커를 선택하자. 이거는 좀 애매하긴 한데 스커는 3차가 좋기 때문에 대충 70 이하 정도로 천천히 키우고 본캐에 집중할 거면 프리, 확실하게 빠르게 100까지 키울 거면 스커가 더 좋다고 생각함. 이 부분은 맞습니다. 스커 좀 좋은 편이긴 하죠. 섀도우는 진짜 <laughs> 뒤집 어떻게 전부기보다 적냐. 끝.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요. 이런 좋은 정보를 매번 써주시는 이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뭐 계속 이렇게 랭킹 맨날 올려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도움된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그 외에도 한번 다음번에 랭킹들 한번 조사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안 올리면 제가 한번 조사를 해서 한번 만들어 보든가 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내 직업에 약간 지금 어느 정도구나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